안녕하십니까. 주취자 아저새입니다. 오늘도 한국 주식을 관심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볼 종목은 코세스입니다. 일단 사람인을 통해서 코세스가 어떤 기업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세스입니다. 코세스는 업력이 삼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자원수는 이백구 명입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제조용 기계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특허가 있습니다. 레이저 빔 등, solder ball attach 장치, 주요 사업 내용이 반도체 후공정 장비 제조입니다. 레이저 marking handler, solder ball attach 장비, 레이저 응용 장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코세스입니다. 이전 이름은 고려 반도체입니다. 프로덕트를 생산하는 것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older ball attach, 이것저것 장비들이 많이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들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전에 증권사에 나와 있는 기업 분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장비 관련 회사 허가 칠 점 구일입니다. 내려보면 반도체 후공정, 레이저 응용 장비, 오엘이디 제조 공정, 매출의 구성은 장비가 구십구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매출액은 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은 십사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증가했습니다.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기 전에 시장 종합 차트를 보겠습니다. 코스닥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 코스닥은 상승 중에 있습니다. 전 고점이 칠백사십입니다. 이미 전 고점을 지났고 지금 현재 봤을 때 살짝 overshooting 상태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언제든지 조정을 위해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내려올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종합 차트입니다. 아마도 시장과 비슷하게 그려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현재 횡보를 그리다가 시장 전체가 빠짐으로써 마찬가지로 빠졌습니다. 빠지고 시월 달에 저점을 찍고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육십일선 기법에 따르면 육십일선의 기울기가 상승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쉽게 죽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상승의 여력은 계속해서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 전체가 살짝 overshooting 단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한번 눌렀다가 갈 수 있는 상태입니다. 매수가는 지금 현재가인 만 이천 원 정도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매도가는 만 삼천 원 정도로 잡겠습니다. 전 볼린저 밴드의 고점인 만 삼천 원 정도 짧게 잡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만 삼천 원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 더 많은 상승으로 만 오천 원까지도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짧게 만 삼천 원까지로 보겠습니다. 하락은 언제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락을 생각한다면 육십일 선 지지라인인 만 원 정도를 일 차 매수 구간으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전 지지라인인 구천 원을 삼 차 매수 장소로 잡겠습니다. 더 빠진다면 이전 지지라인 정도 되는 칠천오백 원을 사 차 매수 라인으로 잡겠습니다. 세 번의 매수 타점이 분할 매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 현재 사야 되는 자금의 양도 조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기울기가 상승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혹시 육천팔백 원 밑으로 빠진다면 제가 세웠던 계획은 모든 것이 수포입니다. 따라서 만일 육천팔백 원보다 더 빠진다면 저는 추가 매수를 하지 않고 다음 저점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세스에 대한 저의 추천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은 그냥 저의 생각일 뿐입니다. 사고 안 사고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각자 개인에게 있습니다. 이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취자 아저새였습니다.